안마의자의 투박한 디자인 때문에 구매를 고민하고 계신 분이라면 누하스 안마의자를 추천드립니다. 오프라인에서는 세라젬이나 바디프렌드의 판매량이 높다면 온라인 쪽에서는 누하스 안마의자 판매량이 굉장히 좋은데요. 그 이유 중 하나는 집안 어느 곳에 두어도 인테리어 효과를 줄 수 있는 디자인 덕분입니다. 실제로 레드닷 디자인 어워드에서 일 위를 기록한 안마의자 브랜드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또한 안마의자 본연의 마사지 기능도 매우 좋습니다. 거기에 할인율이 굉장히 좋아서 가성비 안마의자로 이만한 게 없는데요. 누하스 안마의자 중 베스트 제품 세 가지 확인해보시고 나에게 맞는 안마의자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소개해드리는 제품을 최저가로 구매하실 수 있는 링크는 영상 하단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첫 번째, 누하스 뉴클래식 안마의자 패브릭 에디션입니다. 백십구 도 reclining, 에스엘 프레임 탑재, 목과 어깨 위치 조절 가능, 허리 골반 에어 마사지, 삼 단계 온열 모드가 가능합니다. 출시가 백팔십구만 원의 제품을 삼십사 퍼센트의 쿠팡 할인과 십오 퍼센트의 카드 할인을 더하면 백만 원 초반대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색상은 elder white, powder blue, pale rose가 있습니다. 가격 대비 디자인과 성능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제품이라 누하스의 스테디셀러 제품인데요. 레드닷 디자인상을 받은 제품인 뉴클래식에서 생활오염에 강한 소재인 패브릭으로 업그레이드를 한 버전입니다. 가격 또한 더 저렴하기 때문에 이 제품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안마의자인데 삼십삼 킬로그램의 가벼운 무게로 여성분도 원하는 위치에 언제든지 옮기실 수 있습니다. 또한 마사지를 받지 않을 때도 백십구 도 reclining으로 인해 편안하게 휴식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안마의자 본연의 기능을 잃지 않기 위해 에스엘 프레임을 탑재해서 목부터 엉덩이까지 뜨는 부위 없이 마사지 받으실 수 있게 구현되어 있으며 사용자 체형에 맞춰 목과 어깨 위치를 조절하여 편안하게 마사지 받을 수 있게 해줍니다. 제품 특성상 팔과 다리 마사지는 불가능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팔과 다리 마사지를 해주는 안마의자를 사용해봐도 허리나 목은 시원하지만 팔과 다리가 엄청 시원하다는 느낌은 받지 못해서 필요하시다면 다른 마사지기를 추가 구매 후 사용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키가 큰 남성분들의 경우 불편한 착좌감을 호소하는 리뷰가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이어서 소개해드릴 누캄포 안마의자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누하스 누캄포엘 패브릭 에디션 안마의자입니다. 에스엘 프레임 탑재, 자동 체형 인식, 일곱 가지 자동 모드, 허리골반 에어 마사지, 삼 단계 온열 모드가 가능합니다. 출시가 이백사십구만 원의 제품을 이십팔 퍼센트의 쿠팡 할인과 십육 퍼센트 카드 할인을 더하시면 백오십만 원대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색상은 멜로우 샌드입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것처럼 뉴클래식 모델에서 업그레이드된 모델로서 앉아있는 휴식 공간을 더 넓혀서 키가 크고 덩치가 있으신 분들에게도 만족할 만한 제품입니다. 최대 신장 백구십 센티미터까지의 여유를 두고 있는데요. 발받침 높이를 조절할 수 있게 해둔 점은 센스가 엿보이네요. 에스엘 프레임이 탑재되어 있으며 누하스만의 기술력인 핑거 롤링 안마볼은 이름 그대로 손가락으로 직접 주무르는 듯한 마사지감을 선사해주고 있습니다. 패브릭 소재로 탄탄하게 마감되어 있으며 고급스러운 색상이라 집안 어느 곳에 두어도 분위기를 높여주는 디자인의 제품입니다. 뉴클래식 버전보다 값을 조금 주더라도 마사지 감에 민감하신 분들 혹은 키가 크거나 덩치가 큰 남성분들에게는 해당 제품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누하스 루나엘 포디 리클라이너 안마의자입니다.
백오십 도 reclining 모드, 오 단계 어깨 높이 조절, 쓰리디 입체 안마 모듈, 삼 단계 온열 모드가 있습니다. 출시가 이백팔십구만 원의 제품을 이십이 퍼센트의 쿠팡 할인과 십오 퍼센트의 카드 할인을 더하시면 백구십만 원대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색상은 Mellow Sand와 Elder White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중 가장 가격대가 높은 제품인데요. 그만큼 제품 퀄리티가 높습니다. 가죽 퀄팅 패턴과 패브릭 소재를 조화롭게 사용한 제품 디자인은 내구성과 디자인 모두를 만족시켜주고 있습니다. 기존 마사지 볼에서 더 업그레이드된 쓰리디 입체 안마 모듈은 인체의 굴곡에 따라 움직이기 때문에 시원한 마사지감을 선사해줍니다. 또한 상, 하체가 분리되어 있는 모터 덕분에 무중력 reclining 모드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보통은 안마의자 구매 시 러그나 등패드만 증정품으로 주지만 루나엘 구매 시 프레도니 스피커 테이블을 사은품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사운드는 물론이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까지 가능한 제품이라 사용 만족도가 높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누하스 안마의자 중 마음에 드는 제품을 찾으셨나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가성비 측면에서는 스테디셀러 뉴클래식 안마의자를 추천드리며 키가 크거나 혹은 덩치가 있는 남성분이 집에 계시다면 누캄포 제품을 고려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루나엘 제품은 마사지를 받지 않을 때도 굉장히 편안한 착좌감을 주기 때문에 인기가 많아서 예산이 된다면 이 제품 또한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서 확인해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